과연 국내 부동산, 국내 주식으로 이런 수익률이 나오는 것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하찮지만 소중한 정보 하찬소입니다. 오늘은 하찬소 채널의 메인 콘텐츠인 매달 월급으로 미국 주식을 매수하고 그 수익을 인증하는 저스트 매수로 돌아왔습니다. 매달 월급을 받아 미국 주식을 매수한 지도 벌써 3년을 넘어갑니다. 그동안 철저한 우상향을 보였고 세상에 무조건이라곤 없지만 미국 지수 추종과 달러 투자는 세상 그 여느 투자보다 확실하고 안전한 투자라고 자부합니다. 미국 경제가 무너지면 전 세계 경제는 살아남을 수 없는 거대한 자본주의 구조 속에 살아가기 때문이죠. 그러면 바로 수익과 투자하는 종목을 실시간 사진 캡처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엔 연금저축펀드 계좌와 ISA 절세 계좌에서 모아가는 국내 상장 미국 지수 추종 ETF 수익률과 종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이렇게 돈을 벌어다주는 쉽고 빠른 정보를 바로 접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정보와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매달 60만원을 미국 지수 추종펀드 ETF에 적립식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개별 주식 투자는 단 한 주도 하지 않으며 오로지 ETF만 투자하며 투자하고 있는 종목과 매달 어떻게 금액을 분배하여 투자하는지는 화면을 보시면 나옵니다. 현재 수익률은 30%대가 나오고 있으며 원화 평가손익은 1100만 원 정도로 나옵니다. 투자 수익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올해 1년 누적으로 영상과 같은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누적은 46% 원화 수익 1700만 원대가 나옵니다. 과연 국내 부동산, 국내 주식으로 이런 수익률이 나오는 것이 있을까요? 수익률 그래프를 보여주는 23년 11월부터 1년간 그래프를 보면 철저한 우상향을 보이고 있고 제 투자 수익률과 코스피 200, 코스피, 코스닥 즉 국내 주식시장 전체와 따져봤을 때 저의 수익률이 높았습니다. 그러나 S&P 500, 나스닥에 비해선 같은 우상향이지만 조금 못 미치는 결과를 보입니다. 미국 다우산업지수와는 비슷합니다. 즉 그냥 단순히 S&P 500만 모아도 투자는 성공한다는 아주 간단하고 확실한 답을 보여줍니다. 2024년 배당금을 보면 들쭉날쭉하지만 매달 배당주를 사모으는 만큼 점점 늘어나는 것을 알 수 있고 올해 배당 수익은 110만원 정도를 예상합니다. 이러한 배당 수익이 10년, 20년, 30년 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되면 원금과 원금에 대한 수익금을 사용하지 않고 배당 수익만으로도 노후는 보장된다고 봅니다. 물론 원금과 원금에 대한 수익은 계속해서 복리로 성장해 나가겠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배당금은 사용하지 않고 꼭 다시 재투자해 ETF를 매수해 주식수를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연 8에서 10% 이상의 복리 성장이 가능하고 복리의 마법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달러로 환전하여 미국 주식에 직접 투자하고 있기에 환율 차익에 의한 수익 즉 환차 손익도 보겠습니다. 주식이 성장해서 얻은 이익 말고도 환차 수익만 해도 약 200만원 가량 됩니다. 이것이 제가 국내 주식과 절세 계좌에서 투자하는 것보다 세금이 큰 미국 주식 직접 투자를 하는 이유입니다. 세계 최고의 안전자산인 달러도 동시에 투자할 수 있기에 주식이 올라가면 달러가 내려가고 달러가 올라가면 주식이 내려가는 반대의 성질을 지닌 자산이기에 잃지 않는 투자가 가능한 것입니다. 수익이 있는 곳에 당연히 세금은 따라오듯 세금이 무서워 큰 수익을 볼 수 있음에도 투자하지 않는 건 구더기가 무서워 장을 못 담그는 것과 같다 봅니다.
이 세상과 모든 투자에 절대적인 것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전 세계 패권국가인 미국 시장과 전 세계 안전자산인 달러에 나의 자산을 넣어놓으면 가장 이상적이고 안정적인 투자가 아닐까 합니다. 앞으로 원화 자산의 가치는 국가 경쟁력의 감소와 인구의 감소로 인해 하락할 것이기에 조금 더 가치가 높은 자산으로 바꿔야만 자본주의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그렇기에 저는 미국 지수 추종 ETF와 달러 투자를 죽을 때까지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저와 같은 방식의 월 적립식 투자가 복리의 효과를 보아 빛을 보려면 꼭 배당금을 재투자하여 주식수를 늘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투자 규칙만 지키면 엄청난 복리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복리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복리 계산기로 월 200만 원씩 매달 30년을 투자하고 미국 S&P 500의 연평균 수익률인 8%로 가정해 복리로 연 8%로 ETF가 성장한다고 생각할 때 그 수익금은 세금을 제외하고 26억 4천만 원이 됩니다. 정확한 계산은 아니지만 200만 원씩 30년간 단순히 복리 혜택이 없이 모았을 때 7억 2천만 원인데 반해 복리의 힘이 작용하면 엄청난 결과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결과를 만들어내는데 우리가 할 노력은 정확하지도 않은 세상의 소문과 정보를 모으는 노력도 복잡한 수익률 계산과 미래에 대한 리스크를 계산하는 노력도 아닌 그냥 단순히 매달 일정한 금액을 우상향하는 미국 시장에 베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부자들이나 가진 자들보다 우위에 있는 자산인 시간만 있다면 가능합니다. 다음 시간엔 연금저축펀드 계좌와 ISA 절세 계좌에서 모아가는 국내 상장 미국 지수 추종 ETF 수익률과 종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이렇게 돈을 벌어다주는 쉽고 빠른 정보를 바로 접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